일 등 팀이 무슨 팀이죠? 네, 유럽 팀이 지금 일 등 하고 있어요. 자, 아시아 팀 도전. 자, 준비됐죠? 가슴에 손. 시. 시. 작.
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야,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. 내가 나와 한 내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한, 아니하였느냐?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. 나중은 이 나중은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. 마태복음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. 아멘.
아멘.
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야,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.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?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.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. 마태복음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. 아멘.
아멘.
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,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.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지 아니하였느냐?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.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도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, 뜻이, 뜻이라. 마태복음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. 아멘.
아멘.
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야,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. 내가 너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? 네 것을 가지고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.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. 마태복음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. 아멘.
아멘. 아멘. 애가 탑니다. 손은 가고 있고.
아멘. 주인이 그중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야 내가 잘못 친구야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. 나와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지 아니 아니하였느냐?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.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라. 마태복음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. 아멘.
아멘.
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야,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. 너와 내가 너와 한 데나리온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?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. 나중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. 마태복음 이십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. 아멘.
아멘. 네, 이 분 팔 초. 네, 박수해 주세요. 일 등입니다. 네, 잠깐 차렷 인사. 네. 자,